아, 오! 아, 이것도 아니다. 야, 이게 뭐냐? 오! 아, 이거 아니다. 아, 방금 프뽑에서 나온, 아씨, 아. 방금 프뽑에서 나온 거대 곰덩이. 아이씨, 돌덩이지. 아. 아니요, 저는 이번 이벤트 전혀 참여할 마음이 없었습니다. 네, 그런데 아마 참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방금 전에 프뽑에서 나온 초고대 금덩이. 이, 지금 프뽑이 그냥 접속해서 주는 게 아니라 그 미션을 통해서 받은 것 같은데요. 자, 그렇게 되면 저는 이번 이벤트는 어쩔 수 없이 참여를 해도 되고 그냥 성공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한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이게? 오!